안녕하세요. 건우폴리텍의 황문선입니다. 폴리우레탄 기초 특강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책이고요. 이 책의 저자는 이분입니다. 자, 오늘은 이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2-1 개괄 부분입니다. 자, 원문이 이거고요. 여기 번역이 있습니다. 번역을 조금 읽어드리면 위에 원문을 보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폴리머 사슬은 공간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형, 분기형 또는 네트워크형일 수 있습니다. 폴리우레탄은 입체 미세 구조를 나타냅니다. 폴리우레탄은 단독 중합체 또는 공중합체로 존재합니다. 공중합체는 무작위, 교대, 분할, 블록 또는 graft 유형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읽은 거예요. Copolymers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 뒤에 문장인데요. 폴리우레탄은 결정 고체, 분절된 고체, 무정형, 유리 또는 점탄성 고체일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노란색으로 viscoelastic 이렇게 해서 화살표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도 보시면은 비슷한 얘기가 나옵니다. 점성 응답 또는 탄성 응답. 그래서 점탄성에 대한 내용들이 좀 나오는데 그거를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여기 쭉 읽어보면 기계적 특성과 관련하여 폴리우레탄은 비이상적인 고체입니다. Non-ideal solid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지난 시간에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폴리우레탄의 기계적 성질은 시간에 따라 달라집니다. 모든 여기 상태, 여기는 흥분 상태를 말하죠. 고분자가 에너지를 받았을 때 그때 점성 응답하고 탄성 응답 두 가지 응답이 있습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게 에너지를 받으면 에너지를 토해낼 때 점성 응답 또는 탄성 응답 두 가지로 나타난다 이런 뜻입니다. 또는 시간에 종속적이기도 하고 비종속적이기도 하고, 이건 뭐냐면 시간에 따라서 변화하기도 하고 변하지 않기도 하고. 선형 폴리우레탄의 특성은 또한 온도와 습기에 크게 의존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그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오늘 이 시간은 여기 점탄성, viscoelastic, viscous와 elastic 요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Viscoelastic 이거는 점탄성이라고 하는데요. Viscous하고 elastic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나타낸 성질이고요. 이거는 점성이고요. 이거는 탄성이란 뜻이죠. 점성은 명사로 viscosity, 우리가 아는 점도 그걸 나타내고요. 탄성은 elasticity, 이렇게 탄성. 여기 그림에 보면은 이쪽 왼쪽에는 이게 꿀입니다. 꿀. 꿀을 그려놓은 거고요. 오른쪽에는 스프링, 탄성 쪽에는 스프링을 그려놨습니다.
요 그림을 가져온 요 사이트에 들어가서 잠깐 보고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점탄성에 관련해서 굉장히 좋은 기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좀 읽어보면서 흥미롭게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요거를 설명을 드려볼게요. 인용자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 그림입니다. 여기 보면 RNF 케미칼이라고 하는 데서 이렇게 좋은 자료를 많이 나눴더라고요. 고분자에 대해서 들어가셔서 이후 추가도 하시고 그리고 자료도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그림이 괜찮아서 제가 인용을 했는데 이 뒤에 설명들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물질의 성질에 관련된 것 중에 점성과 탄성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제가 점도에 대한 부분은 나중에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점도는 요런 거예요. 액체 흐르는 성질, 잘 흘러가느냐 흘러가지 않느냐. 그런데 이게 믹싱하고 관련이 돼요. 믹싱하고 흐르는 성질이. 그런데 여러분이 기존에 가지고 있는 점도라는 그 성질과 믹싱이 묘하게 꼬여 있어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설명을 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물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고체, 액체 이런 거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반드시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서 상, phase, PHASE, 이 상이라고 하는 단어를 명확히 이해하지 못하면 요거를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이해하는 건 90%예요. 10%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니까 그 10%가 90%예요. 기술적인 보면. 근데 그 10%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 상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고체, 액체 이렇게 이해를 하는데 그를 잘 생각해야 돼요. 고체를 입자로 이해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액체를 유체로 이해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그거는 정말 오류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면 생각은 단어로 하는 건데 그 단어가 어떤 느낌이 있고요. 어떤 이미지가 있고요. 어떤 논리가 있어요. 단어 하나에. 생각이 개입해요. 근데 그 단어가 잘못되어 있는 걸 가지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은 완전히 엉뚱한 상상을 하게 돼요. 이 점탄성에 대한 이해도 결국은 물질의 본성을 이해하는 건데 점성과 탄성을 명확히 이해를 하지 못하면 고분자에 대해서는 이해를 할 수 없어요. 아니, 여러분은 90%까지는 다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폴리우레탄 성형 기술은 그 90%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잘 모르는 10%, 그 10%를 명확히 알았을 때 진짜 훌륭한 성형 기술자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고분자의 구조가 나와 있고 결정 영역, 무정형 영역이 있어요. 이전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amorphous, 그 다음에 크리스탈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근데 결정 영역에서 탄성과 관련을 시키고 무정형 영역에서 점성과 관련을 시킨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보면 색깔로 구분을 해놨어요. 결정 영역은 파란색이죠. 이쪽하고 연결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길게 지렁이처럼 만들어 놓은 거, 여기를 무정형 영역이라고 했어요. 이렇게 연결시켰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이 고분자 물질 속에 화학적 구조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는데 한 몸체 안에 이렇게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때 어느 쪽도 일방적이지는 않아요. 두 가지가 관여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보면 예전에 배웠던 semicrystalline, 반결정에서 출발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양쪽 성질이 다 있죠. 근데 결정 물질이라고 하는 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말하는 소금 결정, 점성이 없을까요? 우리가 무한대 영역까지 확장해서 본다 그러면 없다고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시선을 어디다 두고 보느냐, 상온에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보느냐, 이거에 의해서 결정이 돼요. 이따가 다음 기사 보시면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점성, 탄성 이렇게 해서 뭐 짧은 시간, 긴 시간 이렇게 했는데, 이거 보면은 당구공이 튀는 거죠. 당구공. 그 다음에 이쪽은 뭔가 액체 비스무리한 그런 것이 이렇게 흘러서 내려가는 걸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실리퍼티라고 그러네요. 구멍 위에 놓아둔 실리퍼티. 이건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 탄성과 점성은 고분자에 공존하는 두 가지 성질인데, 그것을 정확히 잘 이해를 할 때 우리가 분자를 명확히 이해할 수 있고, 고분자를 성형하는, 그러니까 고분자를 만들어내는 그 과정의 성형 기술에 대해서도 이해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기사 볼게요. The Science Times라고 하는 잡지의 기획기사 칼럼으로 나와 있는 건데요. 고체인가 액체인가 점탄성 물질의 세계. 요거는 제가 많이 설명 안 하고요. 기사 전체를 읽어 드릴게요. 정말 좋은 글이에요. 서울대 이승종 교수님이 쓰신 거고요. 점탄성의 원리를 되게 우리 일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철학적인 부분까지 고려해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자, 보면 액체와 고체의 성질을 동시에 갖는 pliable한 물질. 요게 탱탱볼이래요. 탱탱볼. 탱탱볼의 소재인데요. 녹아있을 때는 젤리처럼 보이지만 손바닥 위에다가 이렇게 딱 놔두면 탄력이 있는 공처럼 보인다. 이런 거죠. 근데 고분자 물질들이 다 두 가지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고분자가 첨단 소재로 많이 쓰이면서 점탄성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의미고요.
서울대 이승종 교수님, 이분이 산이 흐른다고요? 상식과 관념을 뛰어넘는 공정의 세계라고 이렇게 해서 표현을 했어요. 산이 흐른다. 자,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산이 점성의 물질인가 탄성의 물질인가. 우리가 생각하는 산은 고체인 흙으로 이루어진 것이죠. 그리고 좀 내려가 보면 점탄성은 알면 과학이요, 모르면 마술처럼 보이는 현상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게 현대 과학기술이고 고분자 물질 세계에서는 더욱 그렇다. 이런 신비함을 주는 물질의 특성이 바로 점탄성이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점탄성이라는 걸 몰랐다는 거예요. 있는데, 물질 속에 있는데 고분자가 나와서 이걸 됐느냐? 아니죠. 고분자 때문에 이것을 공부를 하게 된 거죠, 사람이. 이해를 돕기 위해 교수님께서는 구약성경의 사사기에 있는 데보라와 바락의 노래, 요 속에 들어있는 말을 인용했는데요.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니라는 구절. 그리고 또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이 불교도 가져왔죠. 성철 스님의 취임법어 중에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이거는 성철 스님의 말씀이 아니죠. 네, 불교 경전에 오래된 경전에 있는 말이죠. 자, 산과 물이 헷갈린다 이거죠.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근데 조금 보고 있으면 산이 물이고 물이 산이고, 그리고 또 보고 있으면 결국은 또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이렇게 3단계로 나누어요. 이거는 제가 제 책에도 설명을 해놨으니까 제 책을 보시면 아실 겁니다. 자, 여러분, 산이 정말 흐를 수 있나요? 이 구약 성경과 법어 구절에서 공통적으로 전하고자 하는 내용은 산이 흐를 수 있는 것이며 신 앞에서만 흐를 수 있다는 의미이다. 제가 이렇게 얘기했죠. 인간의 눈에 이렇게 인간이 살고 있는 환경 안에서 산이 흐른다라고 얘기하면 이상하죠. 그런데 신의 시선으로 보면 흐를 수 있다. 근데 그게 신의 시선일까요? 아닙니다. 조건이죠, 조건. 어떤 조건을 가지고 놓고 보면 다르다는 거죠. 인간은 산의 흐름을 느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산은 그저 고체요 물은 액체로 느껴질 뿐이다. 그러나 신 앞에서 산은 액체와 같이 흐를 수도 있고 물도 산과 같이 고체처럼 튕겨나갈 수 있다. 이런 말입니다. 고체와 액체의 성질이 동시에 발현된다. 뭐에서요? 고분자에서요. 자, 왜 이걸 앞에서 불교하고 성경의 말을 인용을 했을까요? 이거는 바로 물질의 유동 그리고 변형을 다루는 유변학, rheology를 설명하기 위해서 가져온 거란 뜻이고요. 여기 쭉 이런 내용이 있는데 대부분의 물질은 눈에 보이는 상태에 따라서 고체, 액체, 기체로 존재한다. 이 세 가지 상태는 인간이 관측하는 영역이죠. 고체, 액체, 기체.
그러나 아주 찰나의 순간에 두 가지 성질을 동시에 보이는 경우도 있다 라고 했는데요. 제 말은 세 가지 성질을 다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보일 때, 우리한테 보일 때만 대표적으로 두 가지 정도 보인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맞아요. 그 대표적인 것이 물방울이 튀는 현상이다. 이건 그냥 예 중에 하나고요. 엄청나게 다양한 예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수님이 하는 얘기를 쭉 따라가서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물방울이 궤적을 그리면서 바닥에 부딪힌다. 그리고 물방울은 마치 탁구공이 튀는 것과 같다. 이 사진은 하나의 물방울이 진행하면서 고체 표면에 부딪히는 것을 고속으로 연속해서 찍은 것이다. 이를 보면 마치 공이 바닥에서 튀어오르는 것과 같다. 하지만 물은 분명히 점성을 가지고 있는 액체인데 어떻게 탄력성을 가진 고체처럼 튀는 것일까? 이런 신비함 속에 데보라 넘버라고 하는 거를 이야기한다는 거죠. 데보라 수는 대상 물질의 변형을 일으키는 외부 변화의 진행 속도를 규정하는 특정 시간에 대해서 물질이 갖는 고유 특정 시간의 비이다. 이렇게 돼 있네요. 어렵습니다. 이거 나중에 따로 얘기를 할게요. 넘어갈게요. 이렇게 어려운 거를 당장에 설명해서 이해한다고 하는 거는 어렵고요. 단지 물방울이 튄다라는 거가 점성을 가진 물이 탄성의 특성을 시각적으로 보여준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액체인 물도 고체의 성질을 나타낸다. 그래서 이거를 점탄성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고체의 역학적 특징은 탄성, 액체는 점성이다. 그런데 이 두 가지 특징을 싸잡아서 점탄성이라 하고 이것이 한 물질에서 동시에 나타난다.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모든 물질이 다 가지고 있습니다. 네, 믿겨지지 않으면 저한테 반박을 해보세요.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물질은 점성과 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여기에 phase, 즉 상이 관여를 하는 거죠. 상이라는 것이. 실제로 주위에 존재하는 많은 물질이 중간 영역에 해당하는 점탄성 특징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는 그 내부의 복잡 미세 구조에 기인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특이한 유동현상들이 나타난다 라고 했는데, 자, 우리 폴리우레탄으로 가서 얘기를 해보면 폴리우레탄은 원료도 점탄성을 가지고 있고요. 제품도 점탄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전부 유변학적 특성, rheology라는 거를 이해를 해야만이 성형 과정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점성과 탄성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과정에 있어요. 근데 그것들이 어떤 특성을 가진 고분자로서 시각적으로 보여지려고 하면은 한쪽은 강하고 한쪽은 약해야 되죠. 점성이 강한 애, 아까 꿀과 탄성이 강한 스프링처럼 이렇게 그 어떤 특징적인 부분이 보여져야 되는 거죠. 그 고분자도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폴리우레탄에서는 예를 들어서 TPU는 탄성이 좀 강하죠. 그래서 신발 같은 거를 만드는 원료가 TPU고요. 그 다음에 점성이 강한 거는 굳기 전에 접착제, 이런 것들 이제 고점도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결국은 굳게 되는 거죠. 어쨌든 이런 점탄성의 성질을 활용해서 우리는 폴리우레탄의 다양한 특성을 개발을 하고 그거를 응용 분야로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폴리우레탄은 엄청나게 많은 응용 분야가 생기는 거죠. 이 뒷부분 쭉 설명을 해드리면 좋은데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지루해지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 선에서 끝나고요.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링크 꼭 참고하시고요. 자, 인용자리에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 자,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리를요. 우리는 점성과 탄성 두 가지를 공부를 해야 된다. 이 정도까지만 이해를 했어요. 흐른다. 탄성은 부딪혀서 튄다. 이런 개념에 가까운데, 그냥 저는 이미지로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당구공이요. 그냥 쉽게 이해하는 게 더 편해요. 당구공. 부딪히면 튀어나간다. 이런 개념으로. 그래서 이게 고분자의 전형적인 특징인데, 제가 고분자의 특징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원료도 이 특징들을 다 가진다는 거예요. 원료. 그래서 이 원료에 대한 점탄성적인 특징을 이해를 해야 고분자 점탄성 특징을 이해하고, 원료는 스펙이죠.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 건. 여기는 스펙인가요? 이것도 품질관리 스펙인 거고, 이것도 원료 품질관리 스펙인 거고. 스펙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러네요. 특성이라고 표현할게요. 특성. 여기도 제품의 특성. 이렇게 이행되는 과정에서 특성이 오류가 생기면 뭐가 나온다고요? 불량이 나오는 거죠. 불량. 또는 특성의 오류가 아니라 이게 좀 긍정적인 측면을 얘기해 볼게요. 어떤 특성을 발휘를 하면 얘는 개발이 되는 거죠. 개발. 업그레이드 또는 강화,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좋은 소재 응용을 만들게 되는 거고 새로운 시장을 개척할 수도 있는 거고요. 여기까지 정리하고 추후에 굉장히 여러 시간을 통해서 깊이 있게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특히 제가 계속 얘기하는 물질의 상, phase, 기체, 액체, 고체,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설명하는 입자, 유체 또 있나요? 네, 더 많습니다. 관련된 용어는 수도 없이 많아요. 믹싱에서 관련되는 거는 입자, 유체가 직접 관여하죠. 우리가 말하는 기체, 액체, 고체만 관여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들을 가지고 폴리우레탄을 성형하는 데 있어서 좋은 기술 개발을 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